요한계시록이 쓰여진 이유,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이 모든 메시지의 의미를 한마디로 담고 있는 교회가 오늘 우리가 살펴볼 버가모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로마가 그죠? 당시에 팍스 로마니아라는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팍스라는 말은 평화라는 말입니다. 로마가 이탈리아, 스페인, 그리고 북아프리카, 또 그리고 그리스, 터키, 또 시리아, 프랑스마저도 점령하면서 그 지역에 이 땅은 이제 로마의 땅이다 라고만 해서는 계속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개념과 이념, 정복한 그 나라를 통치하는 이념이 뭐였을까요? 팍스 로마니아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질서, 로마가 세운 질서에 너희들이 굴복하면 무한한 혜택을, 심지어 로마 시민권도 주고 또 로마 시민으로서 누려야 될 그런 권리를 주지만, 이 질서를 무너뜨리거나 독립을 추구하거나 이 질서에 반역하면 재산을 다 몰수해버리고 그리고 기본적인 인권마저도 빼앗아버리는 그런 정책을 펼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이런 로마, 팍스 로마주의에 반대하면서 그죠? 맞섰기 때문에 그들이 핍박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요한이 하나님의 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 사실 이 팍스 로마니아의 이 모든 이택, 이득은 그냥 여러분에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황제를 신으로 섬기라고 하지만 사실 그 뒷면에는 단순히 가이사라는 황제가 여러분에게 평화를 준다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황제의 뒷면에는 누가 있다고요? 사단이 조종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러기에 맞서 싸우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미 사단의 등뼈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부러졌기에 주님이, 그 승리하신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던, 그래서 모든 것들을 그냥 이 책을 보여주면 로마가 암호화되어 있지 않으면 반드시 이 모든 책을 몰수할 것이 뻔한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여러 가지 그림 언어와 암호, 숫자가 많이 기록되었던 것이 당시의 얘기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는 자들만이 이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듣도록 그렇게 기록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버가모 교회가 오늘 잘 살펴보면 바로 이 요한계시록에 쓰여진 의미를 고스란히 다 담고 있는 그런 교회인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요한계시록에 쓰여진 이 버가모 교회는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서머나 교회, 그죠? 서머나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가이사 왕을, 그죠? 로마의 황제를 신처럼 섬기는데 앞장섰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버가모 교회는 더 했습니다. 황제 숭배에 있어서 얼마나 열심히 특심했던지 로마는 버가모 이 지역에 유일하게 다른 지역과는 달리 유일하게 사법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형 집행권을 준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동네를 이들 스스로 버가모 사람들이 말하기를 우리 동네는 이런 곳이다 라고 별명을 정했는데 바로 정의의 칼이라는 별명을 스스로 불렀습니다. 뭐라고 불렀다고요? 정의의 칼, 그죠? 정의는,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다. 왜요? 사법권을 가졌고 또 나름대로 이런 자기들 마음대로 사형 집행권을 로마에 의해서 재판을 받고 사형 집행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들 스스로 자기 동네를 통치하면서 이 모든 결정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동네는 정의의 나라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칼입니까? 여러분 로마의 문장들, 그죠? 로마를 이렇게 상징하는 문장들 중에 여러분 보셨습니까? 로마의 이 가장 기본적인 권력의 상징, 칼이 그려져 있는 것이 보여질 것입니다. 그래서 칼이라는 로마의 이 황제의 권력과 또 힘으로 우리가 이 땅을 지배한다. 우리의 힘의 근원은 바로 이 칼이라는 권력 속에 있다. 이 땅의 온 통치는 우리의 이 권력으로 이루어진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의의 칼이라는 의미가 뭡니까? 우리는 로마의 권력에 맞먹는 그런 정의를 실천하고 보여주는 그런 동네가 우리 동네다라고 그들은 자부심을 가졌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십이 절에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는데 어떻게 그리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까? 다른 교회와는 달리 예수님이 좌우에 어떤 것이라고요? 날생검을 가지신 이라고 예수님이 등장시켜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모습으로 왜 나타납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권력을 주고 또 이 세상 질서를 유지하는 것은 권력에 있지 않습니다. 어떤 힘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반드시 평정하고 지금 당장에는 그 힘에 우리가 굴복하고 그 주를 따라가야만 내가 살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속지 마십시오.
진정한 권력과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라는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이 등장시키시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힘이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평화는 어디서 옵니까? 모든 만족은 어디서 옵니까? 사람들은, 세상은 말합니다. 절대 권력에 굴복해야 한다고. 그 권좌에 있는 사람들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불이익을 당하고 결국에는 평화가 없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종종 슬로건을 내겁니다. 여기에 교회는 무엇을 보여주어야 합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을 보여주어야 합니까? 아니라고. 절대 힘은 어디서 오느냐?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고. 그리고 세상은 그 권력과 힘으로, 그죠? 함부로 자신의 힘을 휘두릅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처럼 하늘의 밀알로 땅에 떨어지는 것이 진정한 우리의 힘입니다. 주님 때문에 때로는 죽임을 당하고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는 자리, 그것이 우리의 힘임을 오늘도 믿음의 눈을 열고 바라볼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물론 때로는 그렇죠. 교회 안에서도 어떤 특정한 권력, 힘으로 때로는 우리에게 설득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 권력에 순종하지 않으면 때로는 어려움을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세상의 물결이 교회 안에도 들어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월평동산교회는 무엇이 진정한 힘이라고요? 리더됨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이라고요? 내가 죽어서 저들을 살리는 것이라고요. 오늘도 우리가 참된 여기에 참여한 우리 중직자 여러분, 우리 장로님, 목사님, 저와 비롯해서 먼저 섬기는 앞장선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날생금을 가지신 주님을 보여주는 자, 하늘의 밀알로 땅에 떨어지는 것이 많은 생명을 살린다고 한 것처럼 죽음에 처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 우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 리더들이 되어질 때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팍스 로마주의 그 실체가 황제가 아니라 사단이다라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오늘 이 요한이 말하고 싶었던 것처럼 오늘 십삼 절에 보십시오. 이 버가모의 실체가 무엇이라고요? 이 버가모 교회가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많은 혜택과 유익을 누리고 정의의 칼이라는 이름을 스스로 부를 정도로 그들은 권력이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이 버가모 지역의 주님의 평가가 무엇입니까? 사실은 내가 안다고, 너희들의 이 교회의 상황을 내가 잘 안다고 하면서 사실은 너희가 어디 속에 있다고요?
사단의 권좌가 있는 곳 속에 너희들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 내가 너무나 잘 안다고. 특별히 주님이 너무나 사랑한 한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타납니다. 이 안디바라는 사람, 정확한 이 상황은 알지 못하겠지만 아무튼 주님이 특별한 사랑을 입었던 안디바가 사단의 이 권좌가 있는 곳 속에서 주님을 믿다 보니까 순교까지 당하는 일, 그런 어려움에 너희들이 믿음을 지킨 거 내가 잘 안다고 말합니다. 아니, 안디바까지 죽었는데, 이런 순교의 상황을 당했는데 이런 속에서 주님을 믿는다고 밥이 나옵니까? 우리가 삶이 평안해집니까? 끊임없는 핍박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 이런 주님보다도 권력으로 나타나는, 위력으로 나타나는 그 삶이 너희들의 이 세상 속에서 교회라는 모습이라는 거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우리 주님이 칭찬하는 교회, 버가모 교회였습니다. 그렇게 주님이 잘 안다고 칭찬하는데 왜 오늘 책망이 나타납니까? 경고가 나타납니까? 오늘 이들 가운데 일부가 뭐였더라고요? 성도들 가운데, 버가모 교회 가운데 일부의 성도들이 니골라당이라는 오늘 이러한 교훈을, 그죠? 추종하고 따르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요한이, 그죠? 영어로는 어떻게 표기됩니까? 존이라고, 그죠? 전혀 다른 발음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니골라당을 따랐다. 그래서 너희들이 회개하라 라고 오늘 제목으로 정하였던 오늘 이 니골라당이 뭡니까? 니골라당을 또 뒷본문에 표현하고 있는데 바로 발람, 히브리 말로 하면 발람이 되지만 헬라 말로 표현하면 니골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니골라를, 그죠? 히브리 말로 표현하면 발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람의 교훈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니골라당, 당시에 있었던 니골라당이 어떤 의미인 것입니까? 이들에게 주님이 내 입에서 나오는 칼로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싸우리라 하는 책망을 드려야만 했던 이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인 것입니까? 여러분, 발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모압의 왕 발락, 그죠? 그래서 때로는 종종 우리가 헷갈립니다. 발람이 누구인지 발락이 누군지, 그죠? 이 발락이라는 모압 왕이 이스라엘 나라가 점점 자신의 땅을 침범해오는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대변하는 예언자 발람을 불렀던 것이죠. 계속적으로 부르는데 발람이 하나님의 이 모든 복의 근원이 되어야 될 이스라엘이 누구인지를 잘 알기에 거부를 했습니다. 이들에게 저주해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복받지 못하는 자가 되게 하라. 그렇게 유혹을 하기 위해서 제물을 보내기도 하고 그 앞에 절을 하면서 이 복종의 모습을 끊임없이 보이는데 발람은 안 것이죠. 내가 가서는 안 된다. 계속적으로 유혹하니까, 계속적으로 오니까 결국에는 내가 가더라도 그냥 가기만 할 거라고, 그렇지만 난 저주하지 않을 거라고. 여기서부터 그가 시작된 것이죠. 작은 틈, 가기만 할 거라고. 가지만 않았더라면 그런 일이 벌, 발생했겠습니까? 아, 이것까지는 괜찮을 거야. 발람이 타협을 한 것이죠. 이 작은 틈에서 바로 죄가 물들어지는 일이 시작한 것이죠. 그 발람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을 당했습니까? 나귀도 아는 일, 동물도 바라보는 일, 천사가 나타나서 그 길을 가로막으며 칼을 가지고 막아서는데 발람은 눈이 보이지 않는 작은 틈 때문에, 내가 갈 것만이라고 하는 그 작은 틈 때문에 그는, 그렇죠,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보지 못하느냐. 하도 안 되니까 나귀가 자기가 매맞는 것에 주인이여 좀 보십시오. 지금 칼을 가지고 주인을 죽이려고 하는데 내가 주인을 보호하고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증명되는 것이죠. 나귀보다도 못한 존재, 그 작은 틈 때문에 나귀보다도 못한 발람이 되었던 존재. 그 발람이 물론 계속적으로 이 발락이 내세우는 이 복의 모습들 보면서 축복하지 않습니다. 끝끝내 축복하지 않지만 마지막 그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들였고 우상 숭배하며 그들이 행음하는 일, 성적인 타락을 일으키는 그 자리를 만든 것입니까? 나는 끝까지 주님의 뜻을 따랐다고 하는 그가 마지막 틈을 보인 것이죠. 이것 정도는 괜찮겠지. 묘수를 이 발람에게, 발락에게 보여주는 가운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놓고 그 발람이 보여주었던 이 한 수의 묘수를 펼쳐서 이스라엘 이 백성에 초대된 자들이 우상 숭배하며 행음하는 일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니골라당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발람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내 죄가 저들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고. 아, 저도 어떤 때는 종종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타협이 일어나는 것이죠. 어, 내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것이죠. 옛날에 죄를 지을 때보다도 요 정도의 죄는 하나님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 타협하는 모습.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작은 틈이 결국에는 댐이 무너지는 것처럼 큰 죄의 지배를 받고야 마는 일이 우리 속에 벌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날생검을 가지셔서 회개하라 했을 때 우리는 흔히 어떻게 회개합니까? 우리의 회개의 중심은 대부분 내 양심의 거리낌, 아, 이러다가 큰 코 다치는 거 아니냐? 하나님이 벌 내리시면 어떻게 하나? 두려움에서 시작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모든 사람에게 양심을 하나님이 주셨기에 두려움이 생기고 걸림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짜 회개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지금보다도 더 나아지기 위해서, 평안을 얻기 위해서, 뭔가 찜찜해서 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그 관계의 어려움을 청산하고 뭔가 내가 조금 더 불편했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회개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무엇을 가졌다고요? 날생검을 가지시니, 여러분 칼날처럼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이 비춰져야 하는 것입니다. 내 양심 때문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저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 마음의 꺼름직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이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가. 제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발람의 교훈이 무엇이었다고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옛날에 비해서 그래도 내가 잘하고 있지 않느냐고. 회개가 아닌 것이죠. 타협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낙, 이 낙타 예화 알지 않습니까? 주인이 사막에 텐트를 치고 낙타를 밖에 내어 두었는데 낙타가 너무 추워서 주인님 발 한쪽만 들여놓지요. 한쪽만 들여놓도록 허락했지요. 그 한쪽만 허락하니까 다음에는 주인이 너무 추우니까 내 그죠 허리까지만 넣으십시다. 결국 허리까지 넣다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주인이 쫓겨나고 그 나귀가 그 텐트를 차지하는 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라면 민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민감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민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평가, 사람들이 어떻게 죄를 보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우리의 기준을 삼고 보아야 하는 것이죠. 어제 제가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세웠던 한 학교를 제가 방문을 했어요. 대안학교인 것이죠. 처음에 저도 어떻게 저 작은 것까지 언급하며 자신이 회개하나, 아, 너무 마음이 그렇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제 아내에게도 아, 너무 숨 막히는 것 같아, 이렇게 했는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달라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양심으로 우리 죄를 보고 때로는 잘못이다, 아니다라고 평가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오늘 회개하라고 했을 때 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날생검을 가지신 주님이 내가 너희들과 싸우리라 한 이 모습들, 왜 그토록 주님이 경고하시는 것입니까? 작은 틈이 결국 전체를 물들이는 것입니다. 작은 우리의 두려움이 전체를 물들이는 것입니다. 오늘 죄가 지배해버리는 일이 우리 속에 있기에 주님이 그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기에 내가 맞서 싸우겠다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말씀 앞에 비춰보며 기도하십시다. 우리 교회의 이 모든 부분들을 향해서 주님이 어떻게 보시는지, 하나님이 우리의 향해서 날생금을 가신 주님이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시는지를 보는 자 되어서 주님이 경고한다면 그 경고 속에 우리가 회개함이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오늘 작은 틈을 보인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함이 일어나야 우리 교회가 희망이 있는 것이죠. 오늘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주님이 보게 하는 것 속에 우리 주님 앞에 이 날카로운 칼날 앞에 우리 자신을 보는 자, 이 정도는 괜찮지 않습니까? 목사님, 이거 여기까지 어떻게 합니까? 사실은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것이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기준을 따라서 자신을 보고 회개하는 자, 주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그렇게 하고 세상에 어떻게 삽니까? 아니죠. 주님이 오늘 이기는 자에게, 회개하는 자에게 어떻게 하겠다고요? 감추어진 만나를 주겠다고. 여러분, 만나 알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굶어 죽겠다고 이 인도하신 하나님 때문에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었더라면 우리가 부추도 먹고 고기도 먹었을 텐데, 고통은 좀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래도 살 수 있었을 텐데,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면서 너희가 무엇으로 사느냐고, 나로 인해서 살게 될 것이라고. 사십 년의 그 광야 생활 동안에 단 한 번도 굶주리지 않는, 일하지 않으면서도 주어지는 그 만나를 주시면서 만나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맛보는 자, 이스라엘 백성이 된 것처럼 이기는 자, 주님의 눈으로 자신을 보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신을 보는 자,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능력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약속까지 주십니까? 오늘 흰 돌에 기록된 이름, 아무도 알 수 없는 이름을 기록하게 할 것이라고. 그 당시 사회는 그렇죠. 판결을 할 때마다 금은돌과 흰돌을 던졌어요. 이것이 판결이다, 이것이 기준이다, 이것이 법이다 라고 그들에게 판결을 내렸다. 그죠? 그 예화를 오늘 예수님이 사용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 주님의 그 기준으로 사는 자, 오늘 이 땅의 진리의 기준이 누가 됩니까? 오늘 우리의 이름이 새겨진 곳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의 기준이 무엇인지, 뭐가 진리인지를 우리를 통해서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입니까? 아니면 교회입니까? 주님의 이 기준에 합당한 자입니까? 아니면 세상이 말하는 대세에 우리가 협력해서 그래서 세상이 기준이 되는 것이 교회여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세상이 우리를 보고 우리가 저렇게 살아가야지, 우리가 타협해서는 안 돼야지, 이러한 주님의 이 약속이 나타나는 교회, 우리 교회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